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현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 오전 열한 시 십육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사팔사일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현대바이오라는 것을 이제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어, 상황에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대바이오가 이게 딱 이렇게 있는데, 올라간 거는 이제 구충제 때문인데, 구충제 중에 니클로사마이드라고 했어요. 예, 그게 이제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코로나에 한번 매겨봤는데 코로나가 그냥 일시에 그냥 소거되더라. 거의 사멸 수준으로 없어졌다. 어, 이거 임상 이상 삼상 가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그 모멘텀 받고 굉장히 올라간 주식인데, 어, 그냥 이제 외람된 얘기지만 요 현대바이오라는 사명이 있기 전에는 원래 이제 현대 아이비티였어요. 요때도 비타브리드로 이제 나팔 많이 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의 비타민씨보다 한 사천 배 이상, 그러니까 흡수 효율이, 체내 흡수 효율이 한 사천 배 정도 일어, 일어, 이제 일어난대요. 막 저기 살아있는 저 비타민씨를 이제 한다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천육백 원에서 만 원까지도 한번 간 적이 있는 그런 이력을 갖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이제 자기네들 입장으로, 자기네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했을 때는 아까 좋다고 이제 말씀드렸죠. 근데 그 나팔은 누구나 다 불 수 있고 바이오주라면 누구나 또 불어야 되는 그런 나팔입니다. 중요한 거는 공시 결과입니다. 공시 외에는 아무것도 믿지 말라. 왜냐하면 공시로 얘네들이 장난치게 되면은 형사처벌을 받게 되고 심하면 상장 폐지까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위시를 해서 거짓말을 치진 않거든요. 근데 인터넷 기사는 거짓말도 많이 칩니다. 뽐뿌질도 많이 하고 허황된 광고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신문지법에 광-, 신문지법, 방송법에 적용이 안 되거든요. 인터넷 기사는 달라요. 다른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허위 기사 된다고 한들 보도 정정이나 이런 것도 그냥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냥 묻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법의 사각지대라고도 이제 불리고 있는데, 법이 좀 개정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 좀 이제 그런 제가 그러니까 바이오주 중에 영세 바이오주, 뭐 이름 잘 안 날린 바이오주, 그리고 뭐 이제, 어, 정말 이제 특출난 신약이다, 정말 엄청나다라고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그런 걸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현대바이오가 이제 그러리, 그렇지 않다라는 가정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봤을 때 보시면 여기 이제 성공 확률 보면 임상 일 상이 있고 이 상이 있고 삼 상이 있어요. 예? 임상 일 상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만 확보를 하면 돼요. 그래서 그 실험군도 한 여덟 명 정도, 여덟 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실험기관도 한 한 개 뭐 이렇게 돼요. 임상 이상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열 단위로 늘어납니다. 한 서른두 명, 그다음에 뭐, 뭐 저기 실험기관 한 뭐 세네 개 이렇게. 왜냐면 이제 요거는 이제 효능성을 직접적으로 속칭 말하는 약 효과가 진짜 있는지의 여부를 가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많이 많이 탈락을 합니다. 임상 삼 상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하고 효능성 둘 다 정말 더 많은, 그러니까 백 단위가 넘어가요. 심하면 만 단위로 되기도 하고. 예. 근데 보통 이제 수백 단위, 한 이백 명에서 삼백 명, 아, 뭐 백오십 명도 될 수도 있고, 뭐 삼백 명, 뭐 이 정도로 해요. 그래서 뭐, 어, 평가 기관 한 열네 개 기관 정도. 그러니까 기관이라는 게 무슨 대학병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안전성, 효능성 이 두 개 다 봐서 그 결과 딱 봐갖고 좀 더 많은 표본치를 가지고 이제 결론을 낼 수 있는 건데, 이상, 삼상을 이제 동시에 진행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웬만한 자신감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건데, 다른 말로 하면 정말 크게 한번 폭죽을 터뜨리게 되겠다라는 이제 의미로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저는 상황을 좀 보자는 거예요. 지금 상황, 지금 주가 상황, 주, 지금 주가도 상황 보자라는 그런, 그런 움직임의 움직임 자체가 그렇지만 아예 그냥 끝났다, 얘네 사기치는 거다라는 차, 차트 움직임은 아니에요. 왜냐면 쭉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 고점 한번 터치해주고 난 다음에 하방경직 하락으로 이제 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 지지선 이제 그려주고 지지 반등이 이루어졌어요. 예, 이루어졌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요거 이제 하방경직으로 뚫고 내-, 밑으로 내려갈 때 이거 굉장히 저기 되게 어렵거든요. 여기 이거를 바꾸기, 이 흐름을 바꾸기가 어려워요. 더 어려운 건 뭐냐면 여기서 그냥 V자로 띄우는 건데, 일단 그런 모습은 나와주지 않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흐름을 바꾸는 정도, 그 정도만 돼도 사실 만족스러운 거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런 매수세도, 추가적인 매수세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냥 쭉 갔을 거예요. 예, 뭐처럼? 얘처럼. 얘도 그냥 쭉 내려가지 않습니까? 좀 약간 낮은 단계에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는데, 바-, 현대바이오는 한 이쯤에 나온 거고, 가장 이상적인 건 한 이쯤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건데, 뭐 이상적이지 않다라고 해도 나쁜 건 아니니까요. 지금 차트 상황만 보면은 굉장히 이제 여기서 그 니클로사마이드가 지금 임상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받아들여졌다라고 하면 이제 또 한 번 이제 올라갈 거고, 그게 만약 또 이제 중간, 중간 단계가 좀 괜찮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또 이제 요 전고점 오만 오천 원도 한번 터치해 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배제할 수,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배제할 수 없는 그런 패턴입니다. 지금 패턴 자체가. 요건 이제 사만 오천 원 선 이렇게 이제 요 일 차, 요거 이 차 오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이제 갈 확률이 높아요. 예, 그렇게 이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코로나 십구에 대한 이제 임상에 대한 이제 진행 상황인데, 이거 이제 피라맥스는 이제 나가리 됐죠. 예.
임상 이상이 실패했어요. 그럼 유효성 입증에 실패했기 때문에 무슨 이제 자기네들은 이제 임상 삼 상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임상 이 상이 실패했는데 삼 상이 어떻게 되겠느냐. 근데 얘네들 논리는 그런 거예요. 지금 어차피 임상 이 상은 유효성 입증하는 거니까 뭔가 조금 프로토콜에 이상이 있었던 것 같다. 프로토콜 다시 짜줄 테니까 삼 상 해줘. 삼 상에서 실패하면 또 그때는 인정할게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이제 임상 삼 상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과 유효성을 둘 다 보니까 일 상 성공했다는 것 자체는 이 안전성은 입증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안전성 됐으니까 유효성 여기서 이제 동시에 어차피 이 상 건너뛰고 삼 상으로 바로 가는 효과를 노리겠다 이제 그건데, 또 이제 식약처에서 허가, 허가가 어떻게 날지 한번 봐야겠죠. 일단 씨엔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대바이오의 모회사 이제 최대 주주이다 보니까 이제 씨엔팜이라 됐고요. 연쇄 효과 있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네, 이상 어, 현대바이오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 있는데 요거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피씨 버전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제 테마 강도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식으로 있고요. 예, 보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